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아가 벤바디스인데, 벤바디스는 언니들이 엄청나게 좋아하잖아요. 저도 엄청나게 좋아해요. 근데 <laughs> 샘플을 심어놓으면 시집가고 심어놓으면 시집가고 해서 가지고 있는 벤바디스가 세상에나 <laughs> 요만한 거 요거 딸랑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왜 보여드리냐 하면은, 벤바디스가 처음에 사실 때는 요렇게 흙에 딱 붙어 있잖아요. 딱 붙어 있는데 사실은 벤바디스는요, 요렇게 목대로 자라는 아이예요. 요게 너무 작아서 그러는데 요 속에 보이시나요? 요 목대로 자라는 거 보이시죠? 모주가 목대가 굵직해졌잖아요. 근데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땅에 딱 붙어 있는 것처럼 요렇게 보이는데, 요거는 아직 너무 작아서 그런 건데, 요런 목대로 자라는 아이들을 창처럼 너무 넓은 화분에 주면은 애들이 옆으로만 계속 자구를 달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화분이 높이도 조금 있는 화분이 좋고 넓이도 조금 있어야 좋아요. 왜 그러냐 하면은 얘네들 제가 요거 두 개를 가지고 온 이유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벤바디스 요거 지금 요거 있잖아요. 요게 생장점이 없어졌잖아요. 생장점이 없죠. 보통은 기본적으로 생긴 모습은 요렇게 생겨야 돼요. 가운데 생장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요렇게 생장점이 없어지면은 여기서 자구를 5개, 6개씩 나와요. 요 잎장 수만큼 나오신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벤바디스는 요렇게 보시면은 뒤로 돌려볼게요. 이렇게 보면 자구가 이렇게 쪼로로록 달잖아요. 요게 요런 생장점이 없어지면은 자구가 더 많이 나와요. <laughs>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생장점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도 생장점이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생장점이 없어졌어요 하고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생장점이 없어지면은 요 하나가 군생이 된다고 보시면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장점이 없어진 애들은 자구를 더 많이 달 수 있다는 거 참고하세요. 그러면은 준비를 하고 돌아올게요. 그럼 분갈이를 해볼 건데요. 저는 이렇게 높은 화분을 정했어요. 높은 화분을 정했는데 요거는 지금 화분이 깊잖아요. 그러니까 화분이 깊으면은 여기다 전부 다 흙을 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절반 정도 배수를 깔았어요. 배수층을 절반 정도 깔아 놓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생뚱맞게 혼자서 이렇게 길게 길어 나와 가지고 여기서 이제 처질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처지면은 얘가 밑으로 처지면은 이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세워줄까 하고 분갈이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벤바디스는 워낙에 자구를 잘 다는 애들이라 흙을 조금 더 줘도 되는데, 흙을 조금 더 줘도 돼요. 자구를 워낙에 많이 잘 다는 애들이니까. 근데 그렇다고 또 흙을 너무 많이 주면은 얘네들이 푹 퍼지면은 못 놔지잖아요. 그러니까는 조금 더 다육이 베란다 전용 흙에서 한 10% 정도 더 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우리 집은 환기가 잘 안 된다 하시면은 그냥 따글따글 다져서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환기도 안 되는데 흙을 많이 주면은 그냥 애들이 웃자라고 얼굴이 이뻐지지가 않으니까. 근데 요즘은 이렇게 큰 군생들도 가격이 싸잖아요. 가격이 싸니까는 굳이 사신 거를 베란다에서 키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애들을 그냥 따글따글 다져서 그냥 쬐끄맣게 귀엽게 앙증맞게 키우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 언니들이 또 요즘 보면은 지금 시기에 분갈이를 해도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다육식물은 분갈이를 하기가 제일 좋은 시기가 가을이에요. 가을인데 동형도 있고 하형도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다육이는 대부분이 춘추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봄, 가을에 성장을 해요. 너무 크고 너무 덥거나 너무 춥거나 하면은 성장을 멈추거든요. 그러니까는 가을에 분갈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옛날에는 겨울에 분갈이, 여름에 분갈이 이런 거 안 했어요. 근데 지금은 난방이 잘 되잖아요. 베란다가 영하로 떨어지는 데는 1년에 한 번 있을라나요? 거의 베란다는 없다고 봐야죠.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겨울에 분갈이 해도 되나요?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엄청나게 얘기를 많이 했어요. <laughs> 겨울에 지금쯤에 분갈이를 해서 안에 온도는 일정하니까 안에서 잘 키워가지고 뿌리를 잘 내린 다음에 봄에 이제 뿌리 잘 내린 애를, 아이고 잠깐만요. 얘는 벌써 분리가 됐네요. 가을 지금쯤 분갈이를 잘 해서 겨울에 뿌리를 잘 내린 다음에 봄에 이제 영상으로 올라오면은 애들을 싹 다 거리대로 내보내면은 애들이 그때부터 폭풍 성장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 거 영상을 사장님 거 영상 전부 다 봐요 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다 보시는데 말은 안 듣는 것 같아요. 그림만 보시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인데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영상에서 제가 계속 하는 얘기를 있잖아요. 그거를 또 물어봐요, 저한테.
그러니까는 이거를 얘기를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하고 하는데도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보고 잊어버리고 보고 <laughs> 잊어버리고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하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저는 다육식물이 분갈이를 하기가 제일 좋은 게 가을 겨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가을 겨울은 안에서 일정한 온도가 되는 안에서 있잖아요. 환경이 일정해요. 온도가. 베란다도 그렇고 요런 저 같은 요런 매장은 하우스도 그렇고 일정한데 영하로 안 떨어뜨리잖아요. 영하로 안 떨어뜨리니까는 뿌리가 조금씩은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다가 또 뭐 날이 좀 영상으로 올라오는 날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은 계속 성장을 하고 있어요. 뿌리를 잘 만들고 있어요. 잘 만들고 있는데 봄에 분갈이를 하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도 늘 얘기를 하는데 얘네들이 뿌리 내리는 거를 한 3달 정도를 본다고 했어요. 3달 정도 돼야지 뿌리를 안정적으로 화분 하나 가득 만들어 놓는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12월에 하면은 3월이면은 뿌리가 다 활착이 됐다고 봐야 되잖아요. 근데 봄에 분갈이를 하잖아요. 봄에 분갈이를 하면은 얘네들이 한 3달, 뭐 만약에 봄이라 그러면 한 3월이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3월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3월부터 3달이면은 뿌리 활착이 될 때까지 6월이에요. 6월 달 정도 되면 뿌리가 이제 활착이 다 됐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럼 뿌리 이제 다 만들어 놨으니까는 이제는 좀 위를 키워 볼까 하잖아요. 그러면은 날씨가 더워져요. 그러면은 날씨가 더워지면은 얘네들이 또 뿌리가 잘 움직이지를 않아요. 한여름하고 한겨울에 너무 춥거나 너무 더우면은 애들이 뿌리를 잘 안 움직여요. 얘네들도 휴면기에 들어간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춘추형이라고 했잖아요. 다육이가 대부분이 너무 더워도 안 자라고 너무 추워도 안 자라요. 뿌리가 쉬어요, 그때는. 근데 날씨가 이제 좀 따뜻해지고 하면은 뿌리가 막 활발하게 움직이잖아요. 얘네가 뿌리가 제일 활발하게 움직이는 온도가 16도예요. 식물은 대부분이 그래요. 16도인데 뭐 10도 요런 거 상관없어요. 베란다가 무슨 뭐 영하 뭐 5도 10도 떨어지지는 않잖아요. 그러면은 뭐 애들 깡깡 얼어서 다 죽으니까. 근데 안에 있는데 <laughs> 한겨울에 분갈이 하면은 안 되나요? 그거 상관이 없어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여적지 이 다육이를 오래 키워봤잖아요. 그러니까는 상관없으니까는 겨울에 분갈이를 하시는 게 차라리 낫고, 만약에 3월에 분갈이를 해서 6월 정도 돼서 뿌리가 잘 내려서 이제 좀 커볼까 하고 몸에 양분을 비축을 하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크는 건데 그때 되면 날이 더워서 또 뿌리가 안 움직여요. 그래서 봄에 분갈이 하는 것보다는 가을, 겨울에 분갈이 하는 게 제일 나아요. 온도를 일정하게 맞춰줄 수 있으니까.
그럼 아이고 얘가 하나가 <laughs> 덜렁덜렁 근데 <laughs> 꼭 요렇게 생뚱맞은 애를 보면은 꼭 데리고 오거든요. 근데 벤바디스가 없어서 또 데리고 온 건데 요게 지금 사이즈가 요게 14cm 풀분에 있는데 요게 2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좀 큼직하게 키워볼까 싶어서 요 생뚱맞은 애를 분갈이를 하는데 여기 화분에 이렇게 올려놓으면, 저기다 올려놔도 제가 못 써 있네요. 잠깐만요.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여기다가 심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애가 목대가 워낙에 길어서 <laughs> 여기다가 심어줘야 되나 싶기도 하고, 여기다가 심어주면 이렇게 잘 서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화분이 입구가 잘 안 맞아요. 그러면은 얘는 여기다가 심는 게 이뻐요. 그러면은 여기 뒤에다가 지지대를 하나 세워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생장점, 요 무너진 애 있잖아요. 요 잠시만요. 여기도 생장점이 무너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생장점이 없어졌잖아요. 근데 또 여기도 생장점이 없어요. 근데 요런 애들은 또 엄청나게 군생으로 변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요렇게 상황을 이제 자라는 걸 한번 보려고 요거를 한 개를 더 뽑았는데, 얘는 이게 앞인가요? 얘는 별로 앞이 없어요. 앞뒤가 없어요. 앞뒤가 없는데 얘도 마사를 많이 깔았어요. 마사를 많이 깔아주고 얘는 요렇게 심어주면은 예쁠 것 같기는 한데, 요렇게? <clears throat> 요렇게 심어주는 게 이쁠라나. 이렇게 딱 맞게 심어줄 거예요. 요렇게 심어주면 이쁘겠죠. 얘네들이 그냥 쑥쑥 잘 자라가지고 조금 큼직한 군생이면은 좋겠는데 <laughs> 도저히 큼직한 군생으로 자라지를 않아요. 그렇게 자라지도 않고, 근데다가 또 그렇게 크기 전에 벌써 시집을 가버려요. 제가 벤바디스 진짜 많이 심었거든요. 진짜 많이 심었는데 심어서 조금 이뻐지면은 다 시집 가버려요. 조금 이렇게 흙을 바꿔놓으면은 조금 물이 빨리 들잖아요. 그러면은 요게 솔방울처럼 빨간 솔방울처럼 물이 들어요. 그러면은 시집을 또 가고 또 가고 해가지고 요런 애들은 저도 좋아하니까는 보면은 이쁜 애들이 있으면 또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오고 해요. 그래서 진짜 큼직한 거 온슬로도 그렇고 벤바디스도 그렇고 큼직한 거 하나 키워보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엄청나게 사이즈가 커버리면 시집 안 가거든요. <laughs> 엄청나게 커버리면 시집을 안 가는데 요 정도 사이즈는 언니들이 베란다에서 키우기 딱 좋은 사이즈잖아요. 그래서 시집을 엄청 잘 가요. 근데 이게 다들 이거는 어느 쪽으로 심어야 이쁠지.
이제 그냥 대충 심어야겠어요. 그래서 좀 쏙쏙 크라고 흙을 많이 주는데 흙을 상토를 조금 많이 섞었어요. 그 대신에 밑에 배수를 좀 많이 깔아가지고 배수를 좀 많이 깔았잖아요. 배수를 좀 많이 깔아서 얘네들이 흙이 양이 많이 들어가는 만큼 요 흙 들어가는 높이 이 사이즈를 줄여준 거예요. 그러면은 상토가 많아진 거예요. 흙이 많아진 게 아니고 전체적인 양으로 보면은 딱 요 정도면은 충분하고도 남아요. 요 정도면 이쁠 것 같은데 일단은 잘 심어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앞에 요 세 개가 쪼로로록 너무 귀엽잖아요. <laughs> 요 쪼로로록이 너무 귀여운데 얘는 지금 화분 속으로 쭉 들어가요. 화분 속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고요. 여기다가 이제 마감토 해주면은 딱 이게 지금 흔들흔들 하잖아요. 마감토 해주면은 딱 고정이 될 것 같아요. 됐어요. 이 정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조금 일부러 높은 데다 심었잖아요. 얘네가 벤바디스가 목대로 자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높이가 있는 화분, 오래 살게 하려면은 높이가 조금 있는 화분이 좋아요. 그래서 얘도 입구는 넓어도 높이는 있잖아요. 얘랑 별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저걸로 했는데 일단 흙을 좀 넣어 놓고요. 흙을 넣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얘는 여기 앞뒤가 있어요. 여기가 옆으로 딱 벨트 맨 거 크로스로 여기 꼭 가방 맨 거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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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어. 제 자구 이거 쭉 올라온 저 자구 때문에 얘를 분갈이를 하는 건데 진짜 자구 떨어뜨릴 뻔 봤어요. 또 계속 또 딴 얘기를 하는데 결론은 지금 시기에 분갈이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봄에 분갈이 하는 것보다도 겨울에 분갈이 하는 게 훨씬 좋아요. 애기들을 위해서는 훨씬 좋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기를 해도 소용이 없어요. 어차피 말을 안 들어. 말은 안 듣고 그림만 봐요. 요 분갈이 해놓은 형태나 요런 것만 보시더라고요. 요런 것만 보고 나중에 꼭 물어봐요. 또 따로. 어디 보자. 어때요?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예쁠 것 같죠? 화분도 딱 맞아요.
그래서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흙을 이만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얘가 똑바로 <laughs> 서 있게 해줘야 돼요. <laughs> 똑바로 이렇게 서서 위로 이 목대가 두꺼워지면은 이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정도로 일단 흙을 넣었잖아요. 이 정도로 흙을 넣어 놓고 여기 앞에 테두리에 애기가 딱 걸쳐지게 숨어야 되니까 흙을 살짝 좀 높여야 돼요. 이 정도로 높여주고요. 근데 요 뒤에도 흙을 조금 더 높여줄게요. 요 테두리에 애기들이 요 나오면서 테두리에 걸쳐지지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또 얼굴이 찌그러져요. 얼굴이 찌그러져서 얘는 입구가 좁으니까 조금 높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딱 센터 딱 잡아줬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딱 자구를 잡고 살짝만 흙이 밑으로 들어가게 해줄게요. 됐어요. 얘 핀셋 넣었다 뺐다 하면은 얼굴 망가질까봐 이렇게 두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똑바로 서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높이가 요 정도 되니까 여기 요 정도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가 잘 서 있을 수 있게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요. 그래서 얘가 목대가 좀 굵어져서 힘이 생기면은 똑바로 서 있으면은 이렇게 가운데가 얘가 포인트가 되니까 가운데가 살짝 높은 듯한 느낌이 들지 않은가요? 어디 잠깐만요. 영상이 이렇게 보시면은 요 가운데가 조금 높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럼 얘는 마감토를 그냥 요것만 지지대만 세워주고 마감토는 얘는 안 해줄 거예요. 화분이 입구가 좁아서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안 해주고 얘는 몸이 좀 흔들흔들해요. 그러니까 얘는 마감토를 해주고요. 마감토를 해주면은 인물이 확 달라져요. 화분도 이쁜데 또 이 마감토까지 이쁘게 해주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이쁜 것 같아요. 어저께 파키포리아 완전히 산발하나기 애기 팔았잖아요. 근데 걔를 처음에는 제가 키우려고 가지고 왔어요. 그랬는데 손님이 왜 키우냐 팔아라 이제 이래가지고 제가 영상에 올렸었는데, 아이고 보내고 나서도 제대로 잘 갈까 고민이 걱정이에요.
근데 그 개를 사신 분들은 그냥 박스에서 꺼내기 전에 그냥 제가 대충 흙은 털어서 보냈으니까 흙은 그냥 뿌리는 얘네는 흙 그렇게 막 완전히 그냥 탈탈탈탈 안 털어도 되니까는 일단 화분을 딱 입구가 15cm, 15cm에서 16cm 정도 되는 화분이면은 딱 맞아요. 그러니까는 15cm에서 6cm 되는 입구를 딱 자를 재서 골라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높이는 한 30cm 정도 되는 게 제일 좋아요. 30에서 40 정도 되면은 딱 좋고요. 딱 화분을 미리 준비를 해 두세요. 화분을 딱 준비를 해 두시고 그대로 꺼내서 화분에다가 딱 올려놓고 그 다음에 흙을 넣어준 다음에 지지대가 아니고 고정 핀을 있잖아요. 뭐 저런 지지대 그런 거가 없으면은 그냥 집에서 쓰는 세탁소 옷걸이 있잖아요. 그거를 잘라서 지지대를 딱 목대 있는 데다가 하나 받쳐 주시고요. 찔러 넣어 주세요. 그리고서 그 다음에 하엽을 떼세요. 뭐 하엽 뗀다고 이리 주물르고 저리 주물르고 하면은 걔네들 얼굴이 너무 무거워 가지고 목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 진짜 분갈이 신경 쓰셔서 하셔야 돼요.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엽 떼세요. <laughs> 저도 세워라 내워라 하엽 뗐어요. <laughs> 그러면 아유 진짜 걔네는 하엽이 많아도 많아도 너무 많은데다가 그 대신에 물이 들면은 아마 예술일 거예요. 그런 거 가지고 있는 언니들이 없으니까 진짜 독보적일 거예요. 심어 놓으면은. 그럼 요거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그리고 제가 요거 샘플 역할도 못하는 샘플, 하도 작아가지고 어디 있는지도 못 찾는 아이, 어디 있는지도 못 찾는데 얘를 마감토를 마사를 해줬어요. 마사를 해줬는데 얘가 물이 안 들어가지고 마사로 해주니까는 이쁘지가 않은 것 같아서 꺼낸 김에, 그래도 이거 구석에서 해도 못 보면서도 그래도 잘 자라고 있어요. <laughs> 잘 자라고 있어요. 이뻐요. 이렇게 꺼낸 김에 이렇게 마감토만 바꿔줘도 분위기가 전혀 달라요. 어떤가요? 분위기가 전혀 다르죠. 마사로 해줬다가 아이고 출세했어요. 이렇게 <laughs> 생토볼로 마감토 해주잖아요.
아이고, 얘 언제 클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막 그렇게 쑥쑥 키우지는 않으니까. 근데 쟤네들은 키우려고 좀 상토를 좀 많이 줬어요. 상토 비율을 좀 높였어요. 근데 베란다에서는 참으셔야 돼요. 베란다에 딱 맞는, 우리 집 베란다에 딱 맞는 흙을 찾으시면은 제일 좋아요. 이렇게 귀엽죠? 자, 여기 언니들 사이에다가 끼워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분갈이가 잘 끝났는데요. 화분이 조금 높으니까 훨씬 더 애들이 귀티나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부티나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어쨌든 마음에 들어요. 요거 여기가 앞이에요. <laughs> 요 얼굴 쪼로로록 요 삼형제 너무 귀여워서 요쪽을 앞으로 해줬는데 얘는 조금 살짝 입구가 조금 넓은 데 해줬잖아요. 그래서 자구 좀 많이 달으라고, 나중에 자구를 많이 달잖아요. 그래서 조금 목대가 생기면은 다른 화분에 옮겨주면 되니까 저렇게 해주고요. 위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인데 벤바는 워낙에 자구를 잘 다는 애들이에요. 요 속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화분을 뭐 자주자주 분갈이 하시는 언니들은 1년에 한 번씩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저는 분갈이 해놓으면 한 3년은 그냥 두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목대가 길어서 나와서 좀 처지게 컸으면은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분갈이는 아까 분갈이 얘기를 했었잖아요. 계절, 겨울에 분갈이를 해도 되나 요런 얘기였었잖아요. 근데 가을, 겨울에 하시는 게 훨씬 낫다는 거. 뿌리를 안정적으로 내릴 수 있어요. 봄에 하면은 뿌리 다 내리고 나서 이제 몸에 양분 좀 먹고 그다음에 몸을 좀 키워볼까 하면은 더워져서 날씨가 너무 더워지잖아요. 여름으로 와 장마철 돼버리니까. 그러면은 애들이 또 성장을 멈추니까 가을 겨울에 분갈이 많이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어요. 이제 봄에도 많이 하고 여름에도 많이 하는데 뭐 고수 언니들은 상관없어요. 저도 뭐 7월 달에 수연 엄청 까탈스럽잖아요. 7월 달에 그렇게 비 많이 오고 그다음에 날씨 후덥지근하고 한데도 7월 달에 수연 분갈이 해가지고 9월 달에 이뻐져서 시집 갔잖아요. 그러니까 분갈이는 언제 해도 상관이 없는데 그거를 관리를 잘 할 줄 아는 언니들이 여름이나 그때도 하는 거고, 나는 관리 잘 못해요 하시는 분들은 가을, 겨울에 하시는 게 좋아요. 분갈이 해서 어차피 베란다는 영하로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계절을 따지는 것보다도 온도, 밖에 온도가 몇 도인지를 먼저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말이 길어졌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